심 자소 파크골프의 선문답 공과 나 대화록. 나는 공을 친다고 생각했지만 어느 날 알게 되었다. 공을 치고 있는 것은 나였으나 나를 움직이게 하는 것은 공이었다. 1. 공이 묻는다. 공 왜 그렇게 서두르는가? 나 빨리 잘 치고 싶기 때문이다. 공 서두름 속에서 나온 샷이 내 마음을 만족시킨 적이 있었느냐? 나 아니다. 서두른 샷은 언제나 후회를 남겼다. 공 그렇다면 네가 쫓는 것은 결과인가? 마음의 평온인가? 2. 나의 침묵. 나는 샷의 결과를 보고 내 가치를 판단했다. 공 그래서 너는 늘 불안했구나. 나 그렇다. 공이 잘 가면 기뻤고 삐뚤어지면 나 자신이 무너졌다. 공공은 내 인생을 평가할 자격이 없다. 나는 단지 방향을 보여주는 거울일 뿐이다. 3. 공의 가르침. 공나는 네가 세게 친다고 더 멀리 가지 않는다. 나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너를 멀리 보낼 수 있는가? 공 힘을 더하는 것보다 흐름을 이해하는 것이 먼저다. 나 흐름이라. 공 내 마음이 흔들리면 나도 흔들린다. 너의 흔들림은 곧 나의 궤적이 된다. 4. 나의 깨달음. 나는 공을 다루려 했지만 결국 자신의 마음조차 다루지 못하고 있었다. 공 마음을 다스리는 자에게 나는 길이 되고 마음을 놓치는 자에게 나는 벽이 된다. 너는 나를 넘어서려 하지 말고 나와 함께 가라. 5. 마지막 선문답. 나 그럼 이제 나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? 공 치기 전에 멈추어라. 나 멈추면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게 되지 않는가? 공 멈춘다는 것은 멈추지 않는 마음을 알아차리는 일이다. 그때 비로소 너는 진짜로 스윙할 준비가 된다. 한 줄로 새기는 도. 공을 이기려 하지 말고 공을 통해 나를 보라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무료이고 마음을 밝히는 등불이 됩니다. 사랑합니다. 행복하세요.